잡힌 고기들이라.
어머, 뭐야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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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?
야.
오!
끌고 간다. 우차!
야, 여기 되게 잘 잡힌다.
난 계속 블루길 나오네.
아, 붕어빵. 어떻게?
블루길.
나는 왜 자꾸 블루길이 나오는 거야?
이 대 일인데 왜 내가 이긴 것 같은 기분이지?
이 대 일.
붕어빵 이마, 두 마리.
어쨌든 나는 마리수로 갈 거야.
아니, 그리고 세진 씨 그 주인은 뭐 아까 전에 뭐, 뭐 뿌렸잖아. 당연히
지렁이 뿌리고 떡밥 뿌리고.
던져놨더니 그 작은 애들만 우르르 몰려갖고.
한입, 한입 사이즈, 한입 사이즈.
자존심 이런 거 없어. 내기는 무조건 이겨야 돼.
한 마리만 더 오렴.
여유 있다.
와라, 와라, 와라.
다 가셨지?
어머머머머. 또 왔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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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뭐야, 뭐야.
야, 야.
뭐야, 뭐야, 뭐야.
야, 또?
야, 아, 또 먹어.
왔어, 왔어. 왔어. 아싸.
붕어야?
크다. 아, 뭐야, 여기. 야, 이번에 붕어.
아니, 어복이 있네요, 대박.
붕어인가? 야, 너무, 너무 잘한다.
오예.
우와. 우와, 장난 아닌데?
오빠, 이런 걸 사진 찍는 거야. 어? 오빠, 이게 낚시라고.
아우.
이 대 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마리만 더 와라. 오늘 앞치기 십만 원 벌었고, 이거 이십만 원 하면은 우와, 삼십만 원.
와, 저거 판 크다.
괜찮다.
아직 안 끝났다 그랬다. 어이, 깜짝이야. 씨. 어이, 깜짝이야.
어, 뭐야?
앞에서 튀어.
약 올리고 왔구나.
바늘 가서 오라고. 앞에서 그러지 말고.
걔도 오빠, 걔도 오빠 약 올리는 거야. 이제 거기 안 문대. 어? 어?
어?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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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
아, 대박.
어, 왜 이렇게 잘해?
어머머머머. 우와. 우와, 째는 거 봐.
옆으로 째네. 뭐야, 또 붕어야? 야, 가, 가, 가.
우와.
아, 이거 아니지. 아.
저 아니다.
옐로우 카드 드려야 돼.
가, 가. 야, 가, 가.
뭐해?
아, 나 진짜.
우와.
우와.
야,
와.
저건 진짜 컸어요.
우와.
제일 커. 제일 커, 제일 커.
근데 진짜 저렇게 바로 옆자리인데도 포인트가 저렇게 달라요.
아니, 어떻게 달라?